예. 안녕하십시오.
Möchtest du einen Tee ohne Zucker?
Would you like to... Would you like tea? Would you like a tea without sugar?
Oh, der Sitz ist zu klein.
Sitz ist zu klein.
Wir.
Wir.
Wir zahlen heute.
Zahlen. Heute.
뭐지? Bar?
Bar.
Wir zahlen heute bar. Bar heute.
Bar. Heute.
Danke.
Dank.
어. Wir zahlen heute bar도 되네요.
Ist die Suppe heiß oder kalt?
Ist die Suppe heiß oder kalt? Ja, danke. Das mache, macht. Geht.
Meine Tochter hat eine Kreditkarte.
Tochter hat einen Kreditkarte. Eine겠죠? Karte니까. Der Sitz ist sehr ugly. 뭐더라? Hässlich. Hässlich. Stuhl. Sitz. Haben Carlos und Mia einen Tisch?
Der Zug kommt um halb drei.
The train is coming at halb drei. Two half. Two past half. Half past two. 진짜 이 영국식 시간 표시. Half past two. Ich esse oft Apfelkuchen am Sam Sonntag.
Hast du neue Kleidung für das Jobinterview?
Do you have um, a new Kleidung, clothes for the job interview? Ich esse keinen Fle Fleisch. Kein Fleisch? Ja, danke, das geht. Der Tisch, chair니까 Stuhl, ist sehr hässlich.
Der Zug kommt um halb drei.
The train is coming at two half past two. Okay. 그렇군요. 어, 뭐지? Bitrate? 지금 충분한 동영상이 유튜브로 수신되고 있지 않대. 이게 무슨 말이지?
원활한 스트리밍을 유지하는데 충분한 동영상이 유튜브로 수신되고 있지 아니하다. 뭔 소리야? 잘 모르겠어요. 그냥 좀 lag 걸린다는 것 같음. 뭐, 그렇, 그렇군요. 자, 오늘도 듀오링고를 다 했으니 Solve 데이시를 한번 풀어봅시다. Solve 데이시. 로그인이 풀렸어. 세션 만료. 세션이 아닌데? 아무튼 캐시 초기화, 뭐 쿠키 초기화. 자, 오늘 영 문제 해결이고요. 오늘도 골드를 한번 풀어보겠어. 골드 사를 한번 풀어볼까? 고건. 세종시에는 고층 빌딩이 많다. 세종시의 시민 김지민은 가장 많은 고층 빌딩이 보이는 고층 빌딩을 찾으려고 한다. 빌딩을 총, 빌딩은 총 n개가 있는데 빌딩은 선분으로 나타낸다. i번째 빌딩은 아이 제로부터 i 높이의 선분으로 나타낼 수 있다. 고층 빌딩 A에서 다른 고층 빌딩가 B에, B가 보일 수 있는 빌딩이 되려면 두 지붕을 잇는 선분이 A와 B를 제외한 다른 고층 빌딩을 지나지 않거나 접하지 않아야, 하, 접하지 않아야 한다. 가장 많은 고층 빌딩이 보이는 빌딩을 구하고 거기서 보이는 빌딩의 수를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 그렇구나. 오메. I. I 번째 빌딩. 첫 번째 빌딩부터 이렇게 주어진다는 거지? 뭔 소린지 알겠음. 뭔 소린지는 알겠는데 brute force 알고리즘이래. 빌딩 개수는 오십 개. 어, 별로 어렵지 않네. 그러면 그냥 하나하나 하면 될 것 같은데요? 하나하나 하면 될 것 같소. 자, 싸게 싸게 해봅시다. 문제 번호는 천이십칠 번. 어, 왜 이렇게 lag 걸리냐 오늘 이거.
짜자자자짜. 그 다음에 building heights는 input의 trim, input의 trim의 split white space 에 map의 x의 xpath 유삼십이에 unwrap 에 collect it to vector를 하면은 이거를 했을 때 이 height가 나오겠죠? 짜자잔, 이렇게. 아이 좋아요. 자, 그럼 이제 for i in 영부터 모든 빌딩에 대해서 for j in 영부터 모든 빌딩에 대해서 지금 이천오백이야. 오십, 이천오백. 어, 만약에 i가 j면은 얘는 보인다고 하나? 얘는 보인다고 하지 않나 봐요. 그죠? Continue. 얘가 보이려면은 그 중간에 있는 빌딩이, 그지? 저기까지 이 선형 보간보다 낮아야 된다라는 거잖아. 그죠? 접하지 않아야 된다. 그지? 같으면 또 안 되는 거고. 그럼 선형 보간을 일단 만들어 볼까요? Linear interpolation. 어, 저기로 하면 되겠지? 에프 육십사로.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봐봐. 이렇게 땅이 있고 빌딩이 이렇게 있어요. 그지? 그리고 빌딩이 중간에 뭐 이런 식으로 있다고 쳐보자. 이렇게. 그러면은 이 두 빌딩을 잇는 선이 있을 거고, 이렇게 여기에 얘가 닿지 않으면 되잖아. 그러면은 여기가 i이고 그리고 여기가 j라고 했을 때 여기가 어떤 수치 뭐 뭐가 k가 있을 거야. 그죠? 그러면은 linear interpolate linear interpolation에 i부터 j까지를 아, 여기를 뭐라고 하지? Height of i라고 하자. Height of i니까 h h j k l인데 잠깐만, A B C D E F G H I J K잖아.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할까요? 그리고 여기를 C라고 하자. 그러면은 i부터 j를 a부터 b까지로 linear interpolation 하는 거에 k번째가 이거잖아. 이게 커야지. 뭐보다? C보다. 이거라면은 얘가 보이는 거죠. 이 J가. 그러니까 얘가 거슬리지 않는 거지. 안 거슬리죠. 오케이. 그러면은 K 이삼십이, 잠깐만, building count가 usize가 아니라 유삼이가 돼야 돼. 상관없나? 어. K도 그러면 usize가 되겠죠? 그리고 I가 usize가 될 거고 J도 usize일 거고 A, B는 높이는 유삼이죠. 그러니까 A가 유삼이, B가 유삼이가 나올 거예요. 그럼 이 코드를 어떻게 짜야 되느냐? 일단은 J부터 I까지 사이의 거리를 일단 구해요. 아, 이거 usize? 전부 다 아이삼십이로 일단, 아, 에프육십사로 바꿔. I, J, A, B를 전부 다 에프육십사로 바꾸고 K as, I as, 얘는 J as, A as, B as 전부 다 에프육십사로 바꾸고 J-I를 하면은 아래쪽 길이가 나오는데 거기 중에 K가 차지하는 비율을 구하려면은 이렇게 하면 되겠고, 여기다가 뭘 곱하냐면은 B-A를 곱해요. 그런 다음에 A를 더하면은 C가 나올 거예요. 이게 linear interpolation의 결과 나올 거야. 그럼 이제 여기다가 뭐를 해야 되냐? 만약에 얘가 거슬린다. Not visible이 일단 false였다가 거슬리는 게 하나라도 있으면 true가 되는 거지. 만약에 I랑 J 사이에 있는 건물들을 다 봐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K, I, K in I 플러스 일 점점 J. 우리 헷갈리니까 이렇게 합시다. 아, 사실 이렇게 할 필요 없긴 한데 아, 난 이게 좋아. 그럼 K번째에 대해서 linear interpolation에 K, I, J, A, B는 building heights의 I, building heights의 B, heights. 그죠? 뭐야? Heights. 요게 뭐보다? C보다 크면 C가 뭔데? building heights의 K번째 보다 만약에 크잖아? 그렇다면 괜찮다는 거고, 이게 이렇게 되면 이게 같거나 작아지면은 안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됐다고 하는 거는 not visible이 true라는 거야. 여기서 브레이크를 때릴 거야. 더 어차피 안 보이니까. 그러면은 만약에 not visi-, visible 하잖아, 얘가. 어, 그러면은 어, 넘겨.
아, 잠깐만. J가 not visible 하면 넘기는 거죠. 그지? 여기다 이렇게 놓고 J가 not visible 하면 넘기고, 그렇지 않잖아? 그럼 visible count에다가 일을 올려요. 그리고 visible count는 여기서 초기화해주면 되겠지? mutable로 한 다음에 max visible count를 만들어야 되겠죠? let mut max visible count를 기본적으로 영으로 해놓고 건물이 한 개 이상 들어오겠죠? 어, 어, 자연수니까 한 개 이상이라고 보는 게 낫겠지? 그러면은 여기서 max visible count 보다 뭐가 크면, visible count가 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은 max visible count를 visible count로 바꾸고 마지막에 가서는 max visible count를 출력하면 된다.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자, 일단 오류가 뜬 거 보죠. mismatch type이 있어요. 어디에? 사십일 번 줄에. 그리고 src bin 사십일 번 줄에 mismatch type이 있는데 일단 이거 지워도 돼. 그리고 K usize, I J usize 맞지? Building height는 다 유삼인데 유삼이로 들어왔고 building height 임마가 그죠? 어. 에프 육십사가 돼야 된다, 그죠? 그럼 as 에프 육십사를 해가지고 비교를 해야 될 거야. 음, 좋죠? 그럼 출력을 해보면 짜잔, 열네 개. 이게 어디서 이게 되는지도 한번 출력해보죠. Println i번째에서 그렇게 보인다. 오케이. 열한 번째에서 열네 개가 보인대. 그러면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인데 영부터 시작하니까 칠. 여기서 나머지를 봤을 때 열네 개가 보인다고? 아래로 내려가면 안 되지 않나? 두 지붕을 잇는 선분이 다른 고층 빌딩은 지나가는 접하지 않아야 된다. 아래쪽도 보인다는 거잖아, 그러면은. 그럼 백만에서 일도 보인다는 거지. 아, 이거 뭔가 어디서 칠이 보이는지 안 보여주나? 안 알려주나? 알려줬으면 좋겠다. 데스모스에다가 한번 찍어보자. 그러면 잘 알겠죠?
일, 일, 이, 오, 삼, 삼, 사, 이, 오, 육, 육, 삼, 칠, 이, 팔, 육, 구, 사, 십이, 십일, 오, 십이, 칠, 십삼, 삼, 십사, 일, 십오, 오. 자, 빌딩이 이렇게 생겼다는 거잖아. 여기서는 이마밖에 안 보여. 하나. 여기서는 하나, 둘, 셋, 넷 밖에 안 보여. 얘는 하나밖에 안 보이고, 얘는 네 개밖에 안 보이고, 얘는 하나, 둘, 셋 밖에 안 보여. 여기서는 하나, 둘, 셋 밖에 안 보여. 얘도. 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보이죠? 여기서는 하나, 둘, 셋, 세 개 보여. 여기서는 하나, 둘, 셋. 여기서 세 개 보여. 여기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보여. 얘는 안 보이죠? 왜냐면 일직선상에 있으니까. 얘는 하나, 둘, 셋, 네 개 보여. 얘는 하나, 둘, 세 개 보여. 삼 자. 그리고 하나, 둘, 셋, 네 개 보여. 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보여. 십삼, 삼은 하나, 둘, 세 개 보여. 여기서는 하나, 둘, 세 개 보여. 여기서는 하나, 둘, 세 개 보여. 아이고. 그럼 제일 많이 보이는 게 여기네, 칠. 이 오, 육에서 제일 많이 보이는 거네. 근데 얘는 뭐래? 어, 이렇대. 왜 그럴까요? 내가 초기화 안 했나? 개수? Visible count가 계속 영부터 시작할 거 아니야? 음, not visible이면은 잠깐만, J가 J가 보이지 않는다. 그 다음 건 보일까? 하고 테스트를 해봐야 될 거 아니야? 그죠? Linear interpolation의 결과가 더 낮으면, 낮거나 같으면 안 되지. 맞지? Linear interpolation 잘 만들었나? 아, 이거, 이거. 그럼 이게 비율이 나올 거고, 그치? 이게 J면 일이 나올 거고, I면 영이 나오겠지? 그거, 거기다가 전체 차이를 곱하고 A를 더했어. 이건 잘 만든 것 같아. Linear interpolation은. 케이아이제이에이비, 케이아이제이에이비도 맞았고.
Not visible이 true. Not visible이면 얘는 안 보인다. Continue. 만약에 not visible이 아니면 전부 다 봤는데 다 보여. 그러면은 visible count를 올려. 입만은 보인다. 제이번째는 보인다. 아, 이게 j가 작은 수에 있으면은, 그지? j가 더 작은 수면은 얘가 동작을 안 할 것 같아. 만약에 아, 그러면은 starting이랑 ending을 만들어야겠다. Starting이랑 start랑 end를 만약에 i가 j보다 커, 아 작아. 그런 경우에는 start를 i 플러스 일로 하고 end를 j로 해야 돼요. 어, 그렇지 않잖아? 그러면은 j 플러스 일부터 i까지를 봐야 돼요. start부터 end까지. 그렇지. 사십삼 번 줄에 세미콜론 추가해야 되고, 여기서 이렇게 안 될까? 안 되네요. 하고 점마 점마 일곱 개 사에서 보이는 거 맞죠? 왜냐면 얘는 영, 일, 이, 삼, 사니까 오에 있긴 하지만은 네, 인덱스로 따지면 네 번째가 맞죠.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럼 여기 이거 없애고 제출해 볼까요? 전부 복사 제출합니다. 근데 이게 에프 육십사를 써가지고 정확도가 조금 떨어질 것 같긴 한데 괜찮나 봐요. 음, 좋아. 정확도가 안 떨어진다는 걸 어떻게 알 수가 있냐면은 높이가 이것보다 작거나 같대요. 그럼 유효 숫자가 열, 적어도 아홉 개 있어야 돼. 근데 에프 육십사의 유효 숫자 수는 육십사 비트 부동소수점 유효 숫자 열다섯 개에서 열일곱 개 정도래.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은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어디 있지? 육십사 비트 부동소수점, 부동소수점을 봤을 때 가수부가 오십이 비트 있는 건가요? 자바스크립트에서는 이렇다는데 다 똑같은 걸로 알고 있는데 오십이 비트인 거지? 어떤 언어를 봐도 오십이 비트인 것 같아요. 아닌데 exponent가 삼백 몇 가지 올라가는데 아닌가? 아무튼 오십이 비트라고 하면은 로그 십의 로그 이 로그 이 나누기 로그 십에 오십이 하면 열다섯 글자 나오는 거죠. 그러면은 충분하다. 그지? 오류가 발생하지 않을 수 있겠다. 그런 것이 대충 알려져 있어요. 오케이. 그럼 소스 칠 번에다가 입말을 옮겨놓고 commit을 해줍시다. 오늘은 꽤 빨리 풀렸군. 아이 좋아요. 골드 사 번. 이렇게 보면 점수도 올랐고, 이스토리오 보면은 그지? 삼 점 올랐나? 그러죠? 삼 점 올랐고 등수는 어제보다 조금 많이 올랐어. 어제는 한 사십 등 올랐는데 오늘은 한 백 등 오른 것 같아. 일이일공 일공일이었는데 아 그렇지. 한 구십, 구십이 등, 구십이 오른 건가? 구십일 빼기 구는? 어, 대충 뭐, 어? 구십일 빼기 구? 아무튼 뭐 한 구십, 구십 몇 등 올랐어요. 그렇구만. 여기는 이 배지를 조금 따보려고 하는데 일, 삼, 사, 오, 육 여섯 개를 이백 이상, 이? 어, 팔백 이상으로 만들면 돼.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 팔백 이상인데 프로필에 표시되는 여덟 개 태그 중 네 개 이상의 rating이 팔백 이상. 얘는 여섯 개 이상이 팔백 이상. 여섯 개 이상 팔백 이상인 거 아니야? 잘 모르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가 팔백 이상인데? 뭔가 여기는 따로 다른 게 있나 봐. 다른 사람 한번 봐볼까? 이거는 뭐야? 여섯 개 rating이 팔백 이상. 잘 모르겠네요. 몰라 몰라. 아무튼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만.